바닷가 갯벌이나 모래사장에서 가장 많이 이용됐던 고기잡이 방식은 조수와 함께 밀려온 고기떼를 가로막아 잡는 것이었다. 태안군 고남면에 아직도 남아있는 덤장은 물이 들고 나는 갯벌에 그물을 쳐 물고기들이 함정에 빠지게 하는 원시적인 단계의 그물이다. 갯벌에 말뚝을 박고 그물을 거는 개막이도 덤장과 마찬가지로 한 곳에 고정돼 있는 일종의 자리 그물인데 지금은 찾아보기 어렵지만 예전엔 바닷가에서 흔히 볼 수 있었다.
고기가 잘 들어올 수 있는 평지, 그 골, 그 만해 쪽에서 많이 옛날부터 전해오는 그런 어구법인데요. 이 그물을 설치해 가지고들 하는데 요즘은 이게 이제 고기도 고갈된 상태고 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일명 명맥으로 이게 한두 개 남아 있을 뿐입니다.
이렇게 조수 칸만의 차이와 함정 어구를 이용해서 고기를 잡는 어로 형태를 어살이나 어전 또는 방렴이라고 하는데 지금처럼 어구나 어법이 발달하기 이전에 가장 많이 쓰였던 대표적인 전통 어법이다. 원시적인 방법이라 어획량이 그리 많았을까 싶지만 좋은 어살자리는 못자리하고도 안 바꾼다는 말이 있을 정도였다.
금방 나올 거예요. 낙지.
전남 강진에서 개막이 그물을 하고 있는 어부 홍현표 씨, 이곳에서 25년째 개막이 그물로 고기를 잡고 있다.
저 아래에서 이제 물이 들어오면은, 예? 만조가 되면은 그물을 딱, 예, 올려놓으면은 안에 든 것은, 예, 그물에 전부 이제, 후크로 다 들어간다고 말입니다.
수심이 얕고 뻘이 발달한 곳에 적합한 개막이 그물은 남해안에서 주로 쓰여왔다. 물이 들어오면 배를 띄워 그물을 내려놓고 갯벌 위로 그물이 드러날 정도로 물이 빠지면 그물을 들어올려 고기를 꺼내는데 보통 3월 중순경부터 11월 말까지 작업을 한다. 이곳 강진의 개막이 그물은 예전보다는 못하지만 물때만 잘 맞으면 요즘도 고기가 꽤 드는 편이다.
가는 고기는 그대로 두고 드는 고기만 잡는 수동적이면서도 원시적인 어업 방식. 전통적인 어업 방식의 기본은 이처럼 자연을 거스르지 않는 것이었다.
거기 없다고. 아, 거기 한 마리 있어.
지. 이거는 돔개기 돔. 이거는 숭해, 숭해. 다 숭해 이제. 그리고 이거는 건 세비 꼬로 그랑 마요. 세비 꼬로. 야, 야. 개가 안 들어서 개가 많이 들 때는 간수 들고 별개기 다 들게. 그런데 없어. 물이 안 들게.
지혜로운 전통 어업 방식들은 우리 식탁에 풍성한 먹을거리를 제공했다. 예전엔 연근해 어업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어종도 지금보다 다양했다. 바다에 접해 살며 바다를 통해 생계를 유지했던 사람들은 경험에서 얻은 풍부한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 수산물을 이용해왔다.
요것은 말이야, 보리숭어고, 이 눈 노란 것은, 예? 참숭어고, 고기를 먹어도 이 노란 거를 먹으면 가을에는 맛있고, 지금은 보리숭어가 지금은 이것이 맛있고 그래. 보리숭어가. 어? 먹어봐. 맛이 탁 틀려버려.